네, 북한이 당 창건일을 조용히 넘긴 가운데 중국 당대회 전후로 해서 도발에 나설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은 군사적 압박 수위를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시간 박휘락 국민대 정치대학원장과 함께 자세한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런 예측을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 썩 편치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북한이 계속 액션을 취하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지난 10일 당 창건일에 도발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했는데 일단 넘어간 상황에서 체제 결속을 위한 행동을 좀 보였거든요. 이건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될까요?
저는 뭐 계속 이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날짜하고 자꾸 연관시키는 건 조금 무리가
네. 아, 너무 연관시켰나요?
예.
있다 하는 것이고, 그 대신에 지난 9월 20일 날 그 김정은이 국무위원회 위원장 명의로 이제 미국에 대해서 대가를 치러야 된다.
예.
진짜 생각하는 것 이상의 그런 그 어떤 피해를 볼 거다 이렇게 위협을 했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 위협을 어떻게든 구현하기 위해서 북한이 굉장히 그 머리를 싸매고 노력하고 있지 않을까. 실제 뭐 미국에 대해서 도발을 하고 싶지만 괌 같은 경우는 다 이제 방어가 되어 있고 또 이제 미국 영토에 직접 공격하는 건 전쟁의 위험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전쟁까지는 안 가면서 미국한테 이제 김정은 그 국무위원회 위원장이 말하는 걸 좀 보여줘야 되는데 저는 그 방법이 명확하진 않다.
예.
금방 찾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나름대로 그 어느 정도 그 뭐 필요한 저 실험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토의도 하고 한 그 기간이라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예.
네, 도발 징후도 속속 포착이 되고 있는데 한동안 잠잠하다 싶었는데요. 북한 내부에서 이동식 발사 차량 여러 대가 움직인 정황이 포착됐거든요. 날짜와 연관하는 게 썩 옳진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만 중국 당대에 맞춰서 도발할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나름대로 이제 그 이동식 미사일 발사되고 움직였다는 것은 북한이 뭔가 어떤 그 조치를 하겠다 하는 방향이 어느 정도 정해지지 않았나 그런 싶고요.
예.
중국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중국이 이제 합작회사도 120일 내에 다 폐쇄해라. 그다음에 그 휘발유 밀수가 있는지 조사해라. 상당히 이제 그 경제 제재를 하기 때문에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북한이 도발을 할 때는 중국의 어떤 중요한 행사가 있지만 그거에 의해서 제재받지 않고 이 자기가 미사일 발사 시험, 핵실험 한 건 있지만
예.
예.
중국의 행사를 망치기 위해서 일부러 거기에 맞춘 경우는 뭐 별로 없었습니다, 사실은.
아,
예. 북한 입장에서는 중국이 그래도 가장 유일한 맹방이니까 특히 이번 그 중국의 당 대회는 이제 시진핑이 앞으로 계속 집단 지도 체제를 유지해 나갈지 아니면 본인이 못했던 것 같은 주석의 그런 위치를 할지 굉장히 중요한 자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대회를 뭐 이용을 해서 도발을 할 가능성은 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일단 18일은 좀 피해갈 것이다. 이렇게 중국에 감히 도전을 하는 그런 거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교수님께서는 다음에 북한의 도발 시점은 언제 정도로 예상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북한은 그 국무위원회 위원장으로서의 그런 그 성명을 발표한 그게 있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 대해서 강력한 메시지를 경고하는 그거를 좀 찾을 겁니다.
네. 뭔가 하긴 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예.
예.
근데 저는 뭐 사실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11월 초에 이제 예를 들어서 한국을 방문했을 때 과연 북한이 어떤 생각을 할까? 저는 뭐 그거는 이제 도발함으로써 상당히 좀 위험해지는 측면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도발의 효과가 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죠? 특히 이제 뭐 김정은은 워낙 젊고 우리가 예측 불가능한 그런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북한에서는 그 트럼프 대통령의 뭐 방한, 방일 이때와 도발을 조금 연관시키는 그런 어떤 검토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미국의 전략무기가 전개되는 가운데 내일부터 진행되는 고강도 한미연합훈련이 북한의 도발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한데 어느 정도로 압박을 느낄 것으로 보십니까?
상당한 압박을 느끼겠죠.
예.
예.
뭐 레이건호를 보면 이제 이 톤수가 한 10만 톤이 되니까 예, 우리가 제일 큰 배를 갖고 있는 게 세종대왕함 같은 급이거든요.
예. 그냥 봐도 그냥 쩍 벌어지더라고요. 예.
그게 7,000
네.
아.
톤입니다. 그러니까 뭐 14배 정도 되는 큰 거이고 그게 뭐 비행기가 한 뭐 7, 80대 있고 또 이제 그 주변에 다른 배들도 많지 않습니까?
예.
네.
그죠? 그래서 느끼는 그 위압감은 굉장하죠. 그러나 북한은 지금까지 그런 걸 무수히 봐왔기 때문에 뭐 이것 자체에 대해서 이제 뭐 이 자기 행동 자체를 제재한다기보다는 그 이런 항모나 또 이제 그 미시간 전략 잠수함이 있을 때 도발하는 게 유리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죠?
네.
그렇겠죠.
그래서 이런 게 있을 때는 도발 안 할 가능성이 예, 높죠.
네, 반복되는 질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북한이 항상 한미연합훈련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왔잖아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도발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예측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질문을 드리는데 가능성은 어떻게 보시는지 조금만 짚어주신다면 어떻게
예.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다지 높지는 않다 이렇게 봅니다.
될까요? 예. 네.
이제 사실 북한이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 계속 그런 불안하다 하는
예.
네.
위협적이다 이런 걸 하는데 저는 그게 이 국내용 또는 국제 선전용 같아요. 사실 북한도 명확하게 우리가 방어용이고 자기를 공격하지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이제 도발을 하기보다는 좀 더 자기가 성공이 확실히 보장되는 그런 기습적인 시간을 찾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예, 북한으로서는 뭐 또 다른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려는 압박도 있을 테고, 예, 그런 고민을 많이 한다는 그런 말씀도 해주셨고, 지금 또 서울 공항에서는 이게 열립니다. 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이게 열리는데 미국의 전략 무기가 상당히 많이 전시가 됐다고 해요. 이것도 어떤 미국의 의도를 볼 수가 있는 겁니까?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뭐 F-35, F-22, 그다음 조기경보기, 무인정찰기, 뭐지 공중급유기, 뭐 이렇게 상당히 최신 그 항공 자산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뭐 군인들이 가장 중시하는 게 군사적인 작전은 last resort, 가장 최후의 사용할 수단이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의 행정부에 군 출신이 많이 있을 때부터 군사적 행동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할 거다.
예.
왜냐하면 군인들은 군사적 행동의 폐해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자산을 갖고 오는 것도 북한에 대해서 도발하지 마라 하는 그런 메시지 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예.
실제로 이제 어떤 상대방의 행동을 억제시키는 것, 그것은 이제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 그러거든요. 능력, 힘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의지.
예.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굴복하지 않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세 번째가 이제 보여주는 것, 전달해줘야 되니까 우리가 이런 능력과 이런 힘을 갖고 있다.
예.
그래서 이번 그런 그 전시회를 그런 계기로 한미 양국 간에 좀 활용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네, 여기에 대해서 북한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공식적인 형식은 아닙니다만 북한 외무성 미국 연구소의 김광학 연구사가 내놨는데 초강경 대응 조치에 방아쇠를 당기도록 떠밀고 있다, 이런 논평을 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로 좀 풀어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그 논평자를 보시면 사실 뭐 국가기관에서 낸 게 아니고 어떤 연구원 한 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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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논평을 한 거니까 그만큼 사실은 이제 뭐 북한도 미국의 강력한 힘을 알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조금 두려워한다는 표시겠죠.
네.
그러나 공식적으로 뭘 하면 그 말에 책임져야 되니까
예.
예.
그래서 조금 약하게 저는 논평을 안 낼 수는 없고 하지 않았나 이렇게 조금 해석하고 싶습니다.
네.
예. 조금 전에 말씀하실 때 이제 북한의 추가 도발 시점은 다음 달에 트럼프 대통령의 아시아 순방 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트럼프와 북한의 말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또 약간의 열린 마음을 공개했습니다. 언제든 북한과의 협상은 열려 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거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사업가로서 상대방하고 이제 협상을 많이 해본 것 같아요.
네.
협상을 했을 때 상대방한테 예측 불가능하게 보이고 가끔은 비합리적일 수도 있다는 걸 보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아마 협상에서는 굉장히 그 스킬입니다.
예.
사실은.
네.
이제 뭐 치킨 게임이라고 있습니다만 치킨 게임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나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나는 자동차를 돌리지 않고 끝까지 간다는 걸 보여줘야 되거든요. 실제로
예.
네.
마음속으로는 그죠, 두려워하지만, 예, 그런데 이제 이 국내외로 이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강경 노선에 대해서 상당히 좀 거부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죠? 그래서 이제 강경 노선을 가다가 가끔 우리 그렇지만 우리는 외교를 통해서 하겠다. 이렇게 좀 이 강온 양쪽을 이렇게 잘 하시는 것 같고, 그다음 저는 이제 이 행정부 내에서도 저는 나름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 자기는 좀 그 배드 캅, 예, 이런 좀 강경론자로서의 조금 이제 역할을 하고 나머지 이제 국무장관이나 또 이제 뭐 참모들은 조금 이제 good cop으로 이렇게 함으로써 좀 협상력을 좀 높이려는 그런 시도 같습니다.
예. 그럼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끝으로 북한의 사이버 전력도 좀 짚어보고 싶은데 작년 9월에 북한 해커에 의해서 국방통합데이터센터가 해킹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의 해킹 기술이 어느 정도고 왜 이렇게 여기에 공을 들이는지 좀 짚어주시죠.
미국 전문가의 평가에 의하면 뭐 세계 7위로
예.
예.
이렇게 뭐 기사가 나왔습니다.
너무 엄청난 사건 아닙니까?
예, 그렇죠. 사실 뭐 북한은 이제 이 사이버 공격에 대한 굉장히 유리한 측면, 자기들은 방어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만큼 이제 발달 안 돼 있으니까.
아,
근데
네.
예, 예.
서방은 계속 사이버에 많이 의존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유리한 점이 있죠.
예.
그리고 최근에는 상당히 그걸로 이제 돈도 이렇게 절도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난해 뭐 한 900억 달러를 이렇게 말했지, 절도하는데도 성공을 하고, 그래서 상당히 그 부분에 이제 좀 능력을 강화했고 아마 재미를 보는 것 같아요.
예.
특히 이제 뭐 우리 한국은 워낙 사이버가 발전돼 있고 또 이제 사이버는 누가 했는지를 명확하게 이제 그 증거를 못 잡잖아요.
예.
그러면서 남한 사회를 혼란시키는데 좋은 그 도구라고 생각해서 앞으로 계속 저는 강화할 것 같습니다. 역량을.
예, 그럼 마지막으로요. 북한의 도발이 계속 이어지고 저희가 지금도 계속 예측하는 시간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정부는 북한에 대한 대응책을 어떤 식으로 방향을 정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리 정부가 이제 정부의 모든 정책은 선언적인 정책, declaratory policy라고 그러는데 그 선언적인 정책과 실제 정책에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대부분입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미국이 얘기하듯이 put all options on the table. 우리는 모든 대안을 강구한다는 입장을 조금 저는 강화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전술 핵무기를 배치하지 않는다.
예.
또는 뭐 우리나라의 전쟁은 안 된다 하는 이것도 이제 그 우리 국민이 다 이제 사실은 뭐 동의할 사항이지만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북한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 북한 핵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우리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과 방법도 배제하지 않고 다 강구하겠다 함으로써 상대방이 우리의 의도를 쉽게 예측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강구하고 있는 옵션이 한 100개가 되는구나.
예. 예.
그래서 북한이 대비하는데 힘을 많이 쓰도록 하는 그런 좀 모호성을 좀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당장 내일부터 한미 훈련도 시작이 되고 중국 대형 이벤트도 예정돼 있는 만큼 북한의 도발 가능성을 예의주시한 채 상황을 좀 면밀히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